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절친인 서연이에게 남자친구를 소개했습니다. 절친 서연이도 성격이 좋은 편이었고 남친도 성격이 좋은 편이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나눴어요. 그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난 뒤 계산을 하기 위해 카운터로 갔더니 이미 계산이 됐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당황한 표정으로 남친을 바라봤더니 남친이 웃으며 입을 뗐습니다. 아까 화장실 다녀오면서 내가 계산했어. 정말? 오늘 서연 씨랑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 당연히 내가 계산을 해야지. 내가 계산하려고 했는데 신경 써줘서 고마워. 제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남친을 바라봤지만 남친은 그저 싱긋 웃을 뿐이었습니다. 잠시 후 서연이를 가까운 전철역에 내려둔 뒤 남친에게 미안한 듯 말을 했어요. 오늘 음식값이 꽤 많이 나왔을 텐데 괜찮겠어? 네 체면도 있는데 그 정도는 괜찮아. 오히려 집 때문에 힘들게 해서 내가 미안하지. 요즘 생각해보면 그 집을 괜히 샀다는 생각이 드는 거 있지. 그래도 요즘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미리 준비한 승우 씨가 대단한 거지. 그런가? 우리 엄마가 그 아파트 사라고 해서 사긴 했는데 너무 무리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좀 그렇네. 남친이 머쓱하게 뒷머리를 긁적였는데요. 사실 남친은 영끌에서 아파트를 샀는데 십이억 중 십억이 대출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매달 월급을 받으면 대출 이자 갚느라 허덕인다고 했기에 많이 절약하고 가끔은 생활비를 부모님께 받아쓰기도 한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데이트 비용을 제가 내거나 소박하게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남친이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기에 그다지 불만은 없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사치를 하는 사람보다는 낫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어느 날은 남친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을 꺼냈습니다. 유빈아, 우리 사귄 지 일 년이 넘었잖아. 이제 슬슬 결혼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빨리 결혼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렇긴 하지. 그럼 이제 양가에 인사드리고 그래야겠네. 그래서 말인데 결혼하고 나면 우선은 네 월급으로 생활하고 내 월급은 전부 아파트 대출 갚는 데 쓸 것 같아. 아무래도 그건 미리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알았어. 다른 것도 아니고 집에 투자하는 건데 어쩔 수 없지 뭐. 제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을 했는데요. 남친이 자신만만한 목소리로 다시 말을 꺼냈어요. 너도 알다시피 내가 산 아파트 위치가 아주 기가 막혀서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오를 거야.
난 그런 거 잘 모르는데 승우 씨는 공부를 많이 했나 보네. 우리 부모님이 그런 거에 아주 빠삭하시거든. 그러다 보니 부모님 영향을 받았지 뭐. 어머님 아버님께서 그런 쪽으로 많이 하시는구나. 당연하지. 우리 엄마가 시간 날 때마다 아파트 임장 다니시고 그랬거든. 그러다 보니 아버지 월급으로는 어림도 없는 집을 마련할 수도 있고 그랬던 거야. 비록 지금은 많이 힘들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아파트 값이 완전 많이 오를 거니까 그 부분은 유빈이 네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그때는 남친 말이 전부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기에 제가 세차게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부동산 쪽으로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던지라 남친이 대단해 보이기까지 했거든요. 그렇게 남친은 월급 대부분을 이자로 내고 있었기에 데이트 비용을 제가 거진 낼 수밖에 없었지만 남친을 사랑하고 있었던지라 큰 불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절친 서연이와 식사를 하고 난 뒤 남친이 미리 계산을 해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고 제가 고맙다는 말을 몇 번이나 했는데요. 그동안은 데이트 비용을 아끼느라 저렴한 식당을 이용했던 반면 그날은 꽤 비싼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해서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남친은 그다지 개의치 않는 모습이었어요. 그런 남친의 모습이 듬직해 보였을 정도였으니 지금 생각해보면 콩깍지가 제대로 쓰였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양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우선 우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렸고 남친이 돌아가자마자 엄마가 걱정스레 말을 꺼냈어요. 그러니까 십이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빚이 십억이란 말인 거네. 한마디로 뉴스에서나 보던 그 영끌인가 그걸 했다는 거잖아. 현재는 그런데 그 아파트가 위치도 좋아서 나중에 엄청 오를 거라고 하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십억 대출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그냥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집을 사던지 해야지. 나는 십억씩 대출을 받고 집을 사는 사람은 처음 봐서 그게 좀 걸리네. 그럼 다른 건 다 괜찮다는 거야? 오늘 보니 인물도 그렇고 직업도 그 정도면 괜찮은데 그 대출이 영 걸린단 말이야. 내가 그동안 겪어봤는데 경제에 대해 모르는 게 없는 사람이야. 엄마도 알다시피 난 그쪽으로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오히려 잘 된 거 아니겠어? 그래도 십억이란 돈이 보통 큰 금액이어야 말이지.
엄마가 내내 불안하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혼을 반대하거나 하지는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남친 말빨이 워낙 좋다 보니 부모님이 혹할 정도였으니까요. 회사에서 사람을 많이 만나는 영업 쪽 일을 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을 홀리는 그런 능력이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빚이 십억이나 있다는 말에 부모님이 약간은 불안해했지만 남친이 이런저런 경제 지식을 동원해서 말을 했다 보니 부모님도 남친의 말에 넘어갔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남친 집에 인사를 갔는데요. 남친 부모님 또한 부동산이나 경제 쪽으로는 모르는 게 없다고 할 정도로 처음 듣는 용어까지 사용하면서 제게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물론 저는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 제 모습을 보던 남친 어머니가 싸늘한 표정으로 입을 뗐습니다. 어차피 니들 결혼할 사이니까 내가 말 놓아도 되지. 내가 보니까 앞으로 우리 아들이랑 살려면 한참 더 공부해야 할 것 같네. 이 경제라는 게 아는 만큼 돈이 벌리게 마련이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눈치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남친 어머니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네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말해주는 건데 우리 아들이 산 아파트가 지금은 십이억이지만 그게 곧 십육억도 넘을 거다 그 말이야. 그럼 앉은 자리에서 사억은 그냥 버는 거잖니? 아, 네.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현재 우리 아들이 내는 이자가 적지 않아서 너무 무리가 되는 것 같거든. 그건 너도 들어서 알고는 있지? 네, 그 부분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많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는데 우선은 그 집을 전세 주고 니들은 집을 따로 구하는 게 어떻겠니? 그럼 그 전세 받은 돈으로 아파트 대출을 조금이라도 갚으면 이자가 훨씬 덜 나갈 거 아니야. 그때까지는 남친 어머니 말을 선뜻 이해하지 못했던지라 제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물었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그럼 신혼집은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생각 같아서는 니들이 여기 들어와서 우리랑 같이 사는 게 좋겠지만 여기저기서 들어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건 질색 팔색을 한다고 하니까 니들이 따로 집을 구하는 게 어떨까 싶어. 집을 따로요? 그렇지. 집은 크지 않아도 되니까 작은 집 하나 전세로 얻어서 우선 거기에 들어가서 살면서 둘이 아파트 대출금을 갚아나가는 거지. 그래서 말인데 그 신혼집은 네가 구하는 게 어떨까 싶다. 우리 아들은 십이억짜리 아니지. 이제 곧 십육억도 넘을 건데 그런 집도 있는 마당에 네가 그 정도는 해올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저보고 전셋집을 하나 마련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바로 그거야. 내가 우리 아들한테 들어보니까 결혼할 때 유빈이 부모님도 조금은 도와주신다고 했다면서? 그리고 네가 모아놓은 돈도 조금 있고 말이야. 그럼 그 돈으로 작은 전셋집 하나 구하는 게 어떨까 싶거든. 니들 아직 한참 젊은데 금방 갚아나가지 않겠어? 우리는 이미 그러기로 결정했는데 네 생각은 어떠니? 남친 어머니 말에 남친 아버지와 남친이 숨을 죽인 채 저를 뚫어져라 바라봤기에 저도 모르게 눈치를 살피며 대답했습니다. 그 부분은 부모님과 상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딸이 결혼한다는데 모른 척 하시는 건 아니겠지? 부모님이 얼핏 이야기를 꺼내신 적이 있긴 해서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이런 조건이면 유빈이 너한테도 절대 나쁜 조건이 아니거든. 너도 알다시피 요즘 젊은 남자들 대부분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살잖니? 근데 우리 승우는 알뜰해서 벌써 십이억짜리 집도 하나 마련했잖니. 여기저기 다 둘러봐도 우리 승우 같은 사람 찾아보기 힘들걸. 그러니까 가서 잘 말씀드려봐라. 남친 어머니 말에 제가 다시 대답을 하고 나서야 차려진 밥을 먹을 수 있었는데요. 그제서야 남친 부모님 표정이 밝아져 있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자 엄마가 입을 뗐어요. 우리한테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네 오빠 결혼할 때 보태줬던 만큼은 보태줄 생각이긴 했어. 근데 꼭 신혼집을 따로 구해야 하는 거라니? 승우 씨가 산 아파트 전세 주면 그게 더 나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 하긴 그럼 대출금이 좀 줄어들긴 하니까 그게 낫긴 하겠네. 그럼 우리가 돈 보내줄 테니까 네가 모은 돈까지 해서 작은 집이라도 전세 하나 알아보던지. 며칠 뒤 엄마가 돈을 입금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남친과 전세를 알아보러 가기로 했고 토요일 아침 남친이 집 앞으로 오겠다는 말에 시간에 맞춰 아파트 일 층으로 내려갔더니 남친 차 조수석에 남친 어머니가 앉아있는 게 아니겠어요. 남친 어머니가 같이 온다는 말을 못 들었던지라 제가 당황한 채 서 있자 남친 어머니가 말했어요. 시간 없으니까 얼른 타라. 우리가 미리 알아봐둔 집이 있거든. 아, 네. 얼떨결에 차에 올라탔고 남친 어머니도 함께 집을 보러 다녔는데요. 사실 부모님이 이억을 보태주셨고 제가 일억 정도 모은 상황이었기에 삼억짜리 전셋집을 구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아무리 발품을 팔아도 그 정도 돈으로 마음에 드는 전셋집을 구할 수가 없었는데요. 남친과 저는 이만하면 됐다 싶은 집이 나와도 남친 어머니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마음에 안 든다고 했습니다. 결국 잠시 카페에 앉아서 차를 마시게 됐고 남친 어머니가 불만스레 입을 뗐어요.
유빈아, 니네 부모님 형편이 나쁜 것도 아니라고 하던데 이억밖에 못 도와주시는 거니? 네? 이억이 적은 돈은 아닌 것 같은데요. 순간 빈정이 상할 대로 상해서 저도 짜증 섞인 말투로 대답했는데요. 남친 어머니가 눈치를 살피며 다시 입을 뗐습니다. 넌 지금까지 일억밖에 못 모으고 대체 뭘 한 거니? 지금 제 나이에 일억이면 많이 모은 거 아닌가요? 부모님 집에서 같이 지내서 일억씩이나 모았던 거지 제 친구 중에는 오천만 원도 못 모은 친구들도 많거든요. 암튼 한마디를 안 지내. 남친 어머니가 신경질적으로 커피를 마시다가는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내가 보니 삼억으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으니까 우선 전세 얻는 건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오늘은 돌아가고 다시 상의해보자꾸나. 결국 그날 그냥 집에 돌아왔고 제 표정을 보던 엄마가 조용히 물었어요. 아까는 신나서 나가더니 표정이 왜 그래? 가서 보니까 삼억으로는 어림도 없겠더라고. 하긴 요즘 전셋값도 많이 오르긴 했지. 그럼 우리가 조금 더 보태줄까? 아니야, 그건 안 되지. 우리 딸이 결혼한다는데 그 정도는 해줄 능력이 되거든. 오빠도 이억 도와줬는데 나만 더해주면 새언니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 거기다 승훈 씨가 십이억짜리 집이 있다고 하지만 이억만 자기 돈이라고 하는데 내가 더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래도 마음에 드는 집이 없었다면서. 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는 걱정하지 마. 제가 큰 소리를 쳤지만 엄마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엄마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오빠가 결혼할 때는 아무런 잡음도 없이 일사천리로 진행이 됐었거든요. 하지만 그에 비해 제 결혼은 걸리는 게 많다 보니 걱정이 되는 듯 해 보였습니다. 그 뒤에도 계속해서 집을 보러 다녔지만 그때마다 남친 어머니가 따라왔고 갈 때마다 집이 마음에 안 든다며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반달이 넘게 집을 보러 다녔지만 결국 집을 구하지 못했고 어느 날은 남친 어머니가 불러서 남친 집에 갔는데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말을 꺼냈습니다. 저기 여지껏 집을 알아보러 다녔잖니? 근데 너도 봤겠지만 괜찮은 집이 없더라고. 물론 니들이 괜찮다고 한 집이 있긴 하지만 그동안 내가 집을 워낙 많이 보러 다녔다 보니 니들한테는 잘 안 보이는 그런 문제점이 한눈에 보이더라 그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꼴랑 삼억으로는 전셋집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집에 더 보태달라고 하는 건 어떻겠니?
죄송한데 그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단박에 거절을 했는데요. 그쯤에서는 조금씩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더 이상 생각해볼 가치도 없다는 듯이 거절을 하자 남친 어머니 표정이 울그락불그락해져 있었고 곧 남친 어머니가 마치 협상이라도 하자는 듯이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해야겠다. 우리 아들이 좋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 소리 안 하고 허락을 했던 건데 지금 네 행동을 보니까 우리가 너무 손해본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어떤 면에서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요? 넌 대학도 이공계를 나왔다면서 산수가 안 되는 거니? 누가 봐도 우리가 손해보는 결혼이잖니? 제가 어떤 부분을 잘못 계산했다는 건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평소 어른에게 그런 말대꾸를 해본 적은 없었지만 그동안 내내 집을 알아보러 다니면서 유심히 보니 남친 어머니는 속이 좁고 성격이 까다로운 편으로 사사건건 트집을 잡기 바빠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점점 방어 자세를 취했던 게 아닌가 싶었어요. 암튼 저도 지지 않고 대꾸를 하자 남친 어머니 표정이 더욱 구겨지기 시작했고 곧 남친 어머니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사실 우리 아들이 너 아니면 결혼을 안 한다고 하도 그래서 그동안은 너한테 맞춰주고 있었던 건데 네가 궁금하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내가 조목조목 따져보마. 근데 네가 경제적으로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제대로 이해할 수나 있을지 모르겠으니까 도중에 이해가 안 되는 말이 있으면 물어봐도 된다. 그러니 집중해서 잘 들어봐. 우선 우리 승우가 산 집이 십이억짜리잖니? 근데 거기에 우리 승우 돈이 이억이 들어갔고 나머지는 대출을 받은 거지. 그치만 앞으로 삼, 사 년만 지나면 그 아파트가 분명히 십육억까지 갈 거다 그 말이야. 그럼 앉은 자리에서 사억을 버는 거잖니? 거기다 우리 승우 돈이 이억이 들어가 있으니까 따지고 보면 우리 승우 재산이 육억인 거잖니? 근데 너는 꼴랑 삼억을 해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내가 들어보니까 요즘은 반반 결혼이 대세라고 하던데 당연히 너도 똑같은 돈을 해와야 하는 게 맞잖니? 그러니까 지금 저보고 육억을 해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자마자 남친 어머니가 반색을 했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계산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래서 말인데 네가 육억을 해오면 그 돈으로 승우가 산 아파트 대출 상환하고 나머지 대출금은 둘이 살면서 천천히 갚으면 되잖아. 니들 입장에서도 나쁜 조건 아니잖니. 내 친구도 아들 결혼시키는데 집을 해주겠다고 했지만 그 집 며느리가 그런 결혼을 하기 싫다면서 정확히 반을 해왔다고 하지 뭐니. 그래야 시댁 간섭 안 받고 살 수 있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너도 그게 낫지 않겠어? 만약 네가 반반 결혼을 한다고 하면 앞으로 나도 니들 일에 전혀 상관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마.
남친 어머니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장황하게 늘어놓고 있었기에 제가 잠시 넋이 나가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 남친 어머니가 제게 뭔가를 건넸습니다. 이건 말이야, 네가 육억을 해오면 앞으로 니들 일에 절대 관여하지 않겠다는 그런 각서다. 그러니까 알아들었으면 육억 가지고 와서 여기에 도장 찍으면 되는 거야. 남친 어머니가 내민 종이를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손글씨로 절대로 아들 며느리 일에 관여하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이 적혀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도 육억이란 글자가 큼지막하게 적혀 있었어요. 순간 저도 모르게 실수가 터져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남친 어머니가 물었어요. 어때? 너도 마음에 드는 거지? 그동안 어찌나 집값 얘기를 많이 하시던지 제가 직접 알아봤거든요. 얼마 전에 그 아파트의 로얄층이 오천만 원이나 싸게 거래가 되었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를 아파트 가격을 가지고 육억을 해오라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원래 아파트 가격이라는 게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그치만 그러다가 순식간에 두 배씩 오르는 게 아파트야. 네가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 한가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라니까. 사실 그쯤에서 바로 나오고 싶었지만 말도 안 되는 말을 장황하게 늘어놓고 있는 모습을 보며 대단하다는 생각과 함께 어떠한 말을 할까 궁금하기도 해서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방금 집값이 내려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글쎄 그 집은 절대 내려갈 일 없다니까. 경제에 대해서 완전 깜깜이라 도대체 대화가 안 되네. 내가 무조건 오를 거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니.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고 느꼈던 것인지 남친 어머니가 버럭 외쳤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오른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보고 경제 쪽을 잘 모른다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저도 공부를 좀 해봤거든요. 근데 환율이랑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내려가는 건 유명하다는 경제학자들도 맞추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한마디로 뜬구름 잡는 소리 하고 있다는 말인 거죠. 뭐? 뜬구름 잡는 소리? 너 지금 우리 아들이랑 결혼을 억지라도 할 생각으로 그런 말 하는 거니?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사실 저는 결혼이 급한 것도 아닌데 승우 씨가 저보다 다섯 살이 많다 보니 결혼을 서두르는 것 같길래 빨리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러겠다고 대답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고민해봤는데 이 결혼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유빈아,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난 승우 씨가 가지고 있는 집이 앞으로 얼마가 되든 별 관심 없으니까 나보다 현명한 여자 만나서 결혼하길 바랄게. 제가 백을 집어들고 급히 그 집을 나왔는데요. 뒤에서 남친 어머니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물론 남친도 따라 나왔지만 남친 팔을 세차게 뿌리치고는 택시를 잡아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부모님께 남친과 헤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뒤에도 남친이 계속해서 용서를 빌면서 엄마를 설득하겠다고 했지만 남친 전화번호를 차단한 채 이별을 고했습니다. 그렇게 전 남친과 헤어졌지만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지 않은 게 천운이었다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은 전 남친을 소개해줬던 회사 선배가 제게 저녁을 먹자고 했고 함께 밥을 먹으러 갔더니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혹시 승우 씨 얘기 들은 거 없지? 전화번호 차단해서 딱히 들은 얘기는 없어요. 사실 이런 얘기 하기 좀 그렇지만 승우 씨가 나한테 전화를 했었어. 선배한테 전화를 왜 해요? 왜긴 왜겠어. 내가 소개를 해줬으니까 그 벌을 받고 있는 거 아니겠어? 겉모습은 멀쩡해 보이길래 소개해줬더니 그런 인간인 줄 어떻게 알았겠어. 암튼 그 인간이 유빈이 너랑 만나게 해달라고 계속 졸라대는 거야. 그래서 내가 헤어졌는데 계속 그러면 스토커라고 하면서 막 뭐라고 했거든? 그랬더니 침울한 목소리로 대답하고는 전화를 끊더라 그 말이야. 근데 뭔가 좀 찜찜한 기분이 들어서 내가 뒷조사를 좀 해봤거든? 근데 그 인간 월급 차압 들어오고 난리가 났었다잖아. 월급이 차압 들어오다니요. 그때 유빈이 네가 나한테 십이억 중에 십억 대출이 가능하냐고 물었었잖아. 저는 그런 대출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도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나도 이상하다 싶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집을 사면서 일금명권에서 대출을 다 못 받은 모양이야. 그렇죠. 저도 그게 이상했다니까요. 그럼 나머지 대출은 어떻게 받은 거래요? 들어보니 듣도 보도 못한 캐피탈에서 신용대출도 받고 어디 이상한 대부업체에서 돈을 끌어다 쓴 모양인데 더 기가 막힌 건 말이야. 그때 이억은 자기 돈이라고 했잖아. 그 이억 중에 일억은 회사 대출로 받은 거라지 뭐야. 선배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 회사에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 그 직원한테 승우 그 인간 얘기 꺼내자마자 술술 불더라니까. 그 직원 말로는 그렇게 여기저기서 끌어다 대출을 받다 보니까 결국 여기저기서 빌린 대출 원금과 이자 상환이 안 돼서 월급이 차압 들어오고 난리가 났다는데 결국 회사도 그만뒀다잖아.
회사를 그만뒀다고요? 그래. 알고 봤더니 나중에는 돈을 갚을 방도가 없다 보니까 승우 씨 부모님이 집 담보대출까지 받아서 갚으라고 줬던 모양인데 그 미친 인간이 말이야. 한 방을 노린다면서 친구 말에 혹해서는 부모님이 준 돈으로 무슨 듣도 보도 못한 코인을 했다나 뭐래나 그랬다는데 그게 완전 쫄딱 망했다잖아. 들어보니 그 코인이 뉴스에도 막 나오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어떤 친구가 코인으로 대박 친 거 보고 따라했다는데 어쩜 그렇게 귀가 얇을 수가 있을까? 암튼 그 집안 지금 보통 큰일이 아니래. 어떻게 집안이 한순간에 저렇게 패가 망신할 수가 있지? 암튼 그런 인간이랑 헤어진 게 천운이라고 생각하고 살아. 멀쩡하게 생겼어. 어쩜 그럴 수가 있을까? 선배가 감탄까지 하는 모습을 보며 저 또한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성실히 일을 해서 돈을 벌기보다는 일확천금을 노리던 그 사람 부모를 그대로 닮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과 함께 그때 그 사람과 헤어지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에 별의별 인간이 다 있다는 생각을 하며 앞으로는 사람 보는 눈을 키워야겠다고 다짐을 하던 중 문득 이런 사연도 있을까 싶어 사연을 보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